Kim Sang Sik phép thuật thần thông, đưa hai hai vượt qua bão giông. Kim Sang Sik chiến lược tài ba, mang cúp vàng về rạng rỡ nước ta.
긴장감이 극에 달했던 순간은 구십 분을 넘어 백이십 분을 지나 마지막 충격적인 슛이 터질 때까지 계속되었습니다. 이 경기의 서사는 많은 이들이 기대하지 않았던 바로 그 선수들에 의해 다시 쓰였고 수적 열세를 정신력으로 마침내 승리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육 년 오월 이십사 일 새벽 데일리스포츠 채널의 뉴스로 다시 찾아뵈었습니다. 지금 시각은 새벽 세 시 십삼 분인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잠을 이루기가 참 어렵습니다. 제 목소리도 이미 많이 쉬었는데요. 경기가 끝난 후 여러분과 이곳에서 많은 이야기를 나누고 함께 소리를 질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목소리가 많이 잠겨 있습니다. 이번 뉴스 녹음 상태가 그리 좋지 못하고 기운도 다 빠진 상태입니다만 너무나 기쁜 소식이라 여러분께 즉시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이 순간 어제 경기의 뒷이야기들을 업데이트해드리겠습니다. 우리 팬들에게 큰 기쁨을 안겨준 경기였으며 우리는 박항서 감독 시절의 기록을 또 하나 깨뜨렸습니다. 자세한 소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우리 유이십삼 베트남 팀이 중국에 졌을 때 많은 이들이 승부 조작이라느니 실력 발휘를 안 했다느니 말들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어제 경기를 통해 그들의 믿음은 더욱 확고해졌을지도 모릅니다. 유이십삼 베트남은 아시아에서 최강 혹은 이 위로 평가받는 팀과 맞붙었습니다. 하지만 결국 승리한 쪽은 우리였습니다. 만약 딘박 선수의 뼈아픈 레드카드가 없었다면 우리 유이십삼 대표팀은 운에 맡겨야 하는 십일 미터 승부차기까지 가지 않고 구십 분 내에 경기를 끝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아닙니다, 여러분. 어제 우리가 이긴 데에는 많은 요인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김상식 감독의 용병술과 이 세대 선수들의 뛰어난 전술 실행 능력이 빛났습니다. 어제 우리는 많은 압박을 받았지만 우리 선수들은 매우 결연한 의지로 경기장에 나섰습니다. 우리는 라인을 높이고 경기 초반부터 압박을 가했습니다. 김상식 감독의 용병술은 한국 유이십삼의 이민성 감독을 매우 당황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민성 감독은 선수 교체를 통해 베트남과 한국의 경기를 지난 베트남 중국전처럼 만들고자 했습니다. 똑같이 여섯 명을 교체하며 베트남의 체력을 소진시키려 했죠. 하지만 그들은 실수했습니다. 우리는 무려 아홉 명을 교체했고 김 감독이 투입한 교체 선수들은 놀라운 융화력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들은 마치 오랫동안 함께 발을 맞춰온 원팀처럼 플레이했고 결국 멋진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유이십삼 베트남의 골들은 모두 김상식 감독의 치밀한 설계에서 나왔습니다. 경기 전개 상황은 이 섹션에서 상세히 설명하지 않고 프로그램 마지막 부분에 간략히 언급하겠습니다. 경기 후 인터뷰 내용이 우리가 공유할 첫 번째 주요 내용입니다.
먼저 한국 유이십삼의 이민성 감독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는 매우 비통해 보였고 어제의 패배를 도저히 받아들이지 못하는 듯했습니다.
U 이십삼 베트남은 수적 열세 속에서도 승리했습니다. 한국은 침착하지 못했고 너무 많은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그는 자신의 제자들을 많이 탓했습니다. 결국 경기는 연장전까지 이어졌고 연장 전후반 모두 득점 없이 끝났습니다. 그리고 골키퍼 까오반빙이 영웅이 되어 U 이십삼 베트남이 승부차기에서 칠 대 육으로 승리하며 동메달을 목에 걸게 해주었습니다. 경기 후 이민성 감독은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U 이십삼 한국은 연장전에서 더 침착하게 경기했어야 했습니다. 수적 우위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지 못했습니다. 상대팀조차 수적 우위 속에서도 베트남을 이기지 못했음을 인정한 것입니다. 그는 또한 준결승에서 일본에 무기력하게 패한 뒤 고국 언론으로부터 받은 압박에 대해서도 언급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U 이십삼 한국은 약체라고 생각했던 U 이십삼 베트남에게까지 패하며 빈손으로 대회를 마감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약체라는 단어에 따옴표를 친 이유는 원래 일본이나 한국 축구가 수준이나 등급, 제반 여건 면에서 베트남보다 훨씬 앞서 있기 때문입니다. 객관적으로 우리는 그들과 대등한 위치에 있었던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가 승리했습니다. 팔 년 만에 한국 축구가 동메달 결정전에서 다시 패배한 것입니다. 이전에는 이천십팔 년 연회에서 U 이십삼 카타르에 영 대 일로 패한 적이 있었죠. 이민성 감독은 다음과 같이 평가했습니다. U 이십삼 한국은 아직 부족한 점이 많고 팀 전체가 더 발전해야 합니다. 현재 선수들은 이 정도 수준일 뿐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더 잘할 수 있고 완성이 필요합니다. 이것이 우리 팀의 한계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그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감독당 질문이 세 개뿐이었는데 그는 각 질문에 매우 짧게 답하고 빠르게 자리를 떴습니다. 이는 그가 얼마나 화가 났는지를 보여줍니다. 저는 이 답변들이 정말 원통함으로 가득 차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자들을 탓하고 고국의 팬들과 언론을 탓하는 감독이 어디 있습니까? 저는 이것이 매우 황당하다고 생각합니다. 당연히 기술적인 문제는 자신의 책임으로 돌렸어야 합니다. 경기장 안의 문제는 기술적인 문제입니다. 밖에서 사람들이 뭐라고 하든 상관하지 말았어야죠. 압박은 어디에나 있고 중요한 일일수록 압박은 더 큰 법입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큰 압박 중 하나는 바로 김상식 감독이 고국을 상대하며 느꼈을 압박일 것입니다. 고국을 이겨도 되는지, 지면 어떻게 될지 같은 어려운 질문들 말입니다. 심지어 꽝휘 해설가는 김 감독이 한국을 상대할 때 박항서 감독처럼 당황하지 않을까 우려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어제 김 감독은 누구보다 명확했고 한국을 꺾었습니다.
경기 후 김 감독은 안도의 한숨을 내쉬며 감격스럽게 말했습니다. 정말 어려운 경기였습니다. 최선을 다해준 U 이십삼 베트남 선수단 전체와 코칭 스태프에게 감사드리고 싶습니다.
열 명으로 싸워야 했지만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정말 대단하고 감사합니다. 경기장에 직접 와주신 분들과 티비로 시청해주신 팬들께도 감사 인사를 전합니다. 특히 불운하게 부상을 입은 히우민 선수에게 고맙다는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모든 선수가 최선을 다해주어 고맙습니다. U 이십삼 베트남은 저에게 너무나 많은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는 밝게 웃지는 않았지만 다소 엄숙한 표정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후 김 감독은 양팀의 투혼을 강조했습니다. U 이십삼 베트남과 한국 모두 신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매우 지친 상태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수들은 모든 결의를 다해 싸웠습니다. 수적 열세 속에서도 우리 선수들은 끈기 있게 스코어를 지켰고 연장전과 승부차기까지 끌고 갔습니다. 이런 경험이 선수들을 성장시키고 미래의 발전에 도움이 될 것이라 믿습니다.
이렇게 두 질문이 지났고 세 번째 질문은 딘박의 레드카드 상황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베트남 U 이십삼의 수장은 그것이 도전적인 순간이었음을 인정했습니다. 그는 딘박은 골을 넣었지만 흥분된 분위기 속에서 실수를 범해 퇴장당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매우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우리 선수들을 믿었습니다. 열 명뿐이라도 끝까지 버틸 수 있을 거라 믿었습니다. 그런 경기는 대처하기가 극도로 어렵지만요.
어제 기자회견을 마치며 김상식 감독은 귀국짐을 꾸리기 전 팬들과 제자들에게 감동적인 인사를 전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곧 많은 팬이 기다리고 있는 베트남으로 돌아갑니다. 설 명절도 다가오고 있습니다. 모든 분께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는 인사를 전합니다. 태국 동남아시안 게임부터 이번 대회까지 쉼 없이 달려온 U 이십삼 베트남 선수들에게 푹 쉬면서 회복하고 다음 여정을 준비하기를 바랍니다.
김상식 감독은 매우 신중하게 처음부터 끝까지 정중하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설 명절 인사였습니다. 우리 모두 즐거운 설을 맞이하기를 바랍니다. 사실 많은 분이 동남아시안 게임 우승으로 이미 명절 기분이라 더 바랄 게 없다고 하시더군요. 우승은 정말 기쁜 일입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가 이런 강팀을 꺾고 아시아 삼 위에 올랐으니 얼마나 더 기쁘겠습니까?
어제 김 감독과 함께 기자회견장에 들어온 선수는 까오반빙이었습니다. 즉, 까오반빙이 어제 경기의 엠오엠이었다는 뜻이죠. 회견장에서 반빙 선수는 많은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참고로 까오반빙은 이천오 년생으로 올해 겨우 스무 살이 넘었습니다. 어제 어떤 시청자분께서 다음 세대는 어떠냐고 물어보셨는데 제 대답은 다음 세대의 유망주들도 결코 뒤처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김상식 감독에게 맡겨진다면 재능 있는 선수들이 넘쳐나고 우리는 분명 더 강해질 것입니다. 꽝끼엣, 응옥, 미, 레팟, 꽁푸엉, 레긴농부, 반주엉 등 아주 훌륭한 선수들이 많습니다. 레반투언이나 신동자바우도 있죠. 아주 뛰어난 선수들이 많습니다.
심지어 어떤 면에서는 이번 세대보다 타고난 자질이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안심하셔도 됩니다.
제 생각에 김상식 감독이 이번에 까오반빙을 기용한 것은 그가 큰 경기에서 느꼈던 두려움을 떨쳐내게 하려는 의도였던 것 같습니다. 쭝끼에는 이미 시용을 치렀고 반빙은 이번 대회가 첫 출전이었죠. 엠오엠으로 선정된 반빙은 이렇게 소감을 전했습니다. 이 경기는 팀 전체와 저 개인에게 매우 중요했습니다. 이런 큰 무대에 처음 서게 되었으니까요. 모든 팬분께 감사드립니다. 기회가 주어졌을 때 매우 놀랐습니다. 몇 번의 대회를 거치고 나서야 출전할 수 있었으니까요. 저는 항상 실력을 보여줄 기회를 소중히 여기며 동료들에게 승리를 위해 결의를 다지자고 독려했습니다.
승부차기에서 까오반빙은 선방뿐만 아니라 거의 모든 방향을 예측해냈습니다. 제 기억이 맞다면 상대팀의 일곱 번의 슛 중 까오반빙은 다섯 번의 방향을 맞췄고 거의 손에 닿을 뻔했습니다. 반빙은 비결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긴박한 승부차기에서 코치님들이 어떻게 몸을 날려야 하는지 알려주셨습니다. 코치님께 감사드리고 싶습니다. 또한 페널티킥을 막을 때 한국 선수들의 눈을 보았습니다. 덕분에 수싸움에서 이겨 막아낼 수 있었습니다.
보셨습니까? 분명 리원아 코치의 역할이 컸습니다. 작년에 리원아 코치가 김 감독에게 필립 응우엔 대신 딘치에우를 써야 한다고 했을 때 많은 베트남 사람들이 개인적인 감정 때문 아니냐며 의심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개인적인 원한으로 일을 그르칠 이유가 없습니다. 일이 잘 풀리고 성공해야 본인도 명성을 얻는 법인데 왜 최고의 선수를 뽑지 않겠습니까? 반대로 말하면 그들이 그렇게 결정했을 때는 당시 딘치에우가 가장 컨디션이 좋았기 때문일 것입니다. 확실히 김상식 감독의 사내는 매우 프로페셔널합니다.
까오반빙에 대해서는 이 정도로 말씀드리면 안심이 되시겠죠? 이들은 우리의 다음 세대가 될 것입니다. 최근 브이에프에프가 아시안게임의 유이십일 선수들을 내보내기로 결정한 것도 바로 이 까오반빙 세대입니다. 그러니 이 세대는 매우 유망한 세대이지 우리가 너무 무모하게 어린 선수들을 쓰는 것이 아닙니다. 이 작은 이야기를 덧붙여드립니다. 어제 승리 후 우리 선수들도 많은 감회를 전했습니다. 우선 선제골을 터트린 응우엔 꾸옥비엣입니다. 아주 인상적인 좁은 각도 슈팅이었죠. 꾸옥비엣은 유이십삼 베트남의 성공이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항상 곁을 지켜주신 모든 팬께 이 선물을 드리고 싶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하이퐁 출신 공격수의 골은 삼십 분에 터졌습니다. 면도날처럼 날카로운 역습이었습니다. 딘박의 클래스 있는 질주, 그리고 그 전에 베트남의 라민 야말이라 불리는 신동 레반투원의 멋진 패스가 있었습니다. 청소년 대회의 왕 꾸억비엣의 슈팅은 막을 수 없을 정도로 강력하게 한국의 골망 상단을 흔들었습니다. 그 후 우리 대표팀은 더 나은 경기를 펼쳤고 노력의 대가를 얻었습니다. 꾸옥비엣 외에도 다른 선수들도 감사를 전했습니다. 레반투원은 이것이 나의 베트남이다. 포기하지 않은 모든 분께 감사드린다. 금성홍기 아래서 싸운 것이 자랑스럽다. 라고 썼습니다.
아, 딘박 이야기를 빼놓을 수 없겠네요. 딘박은 일찍 경기를 포기해야 했지만 팀원들이 그를 대신해 승리를 일구어냈고 박 선수는 동료들아 정말 고맙다 라고 전했습니다. 참 보기 좋네요. 딘박의 고향에는 대형 스크린이 설치되어 마을 운동장에 수많은 관중이 모였다고 합니다. 정말 대단한 열기였습니다. 쿠엇방캉은 짧고 굵게 동메달입니다! 라고 전했습니다. 까오반빙도 이번 U 이십삼 아시안컵 여정을 함께해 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립니다. 라고 인사했습니다.
이것은 몇몇 대표적인 사례일 뿐입니다. 김상식 감독은 분명 로테이션이 필요할 것입니다. 앞으로 국가대표팀에서도 그는 몇 가지 문제를 검토해야 할 것입니다. 예를 들어 딘박이 대표팀에 뽑힐 자격이 있다거나 쭌끼엔이 주전 골키퍼가 되어야 한다는 등의 네티즌 의견이 많습니다. 김 감독도 고민이 많을 것입니다.
딘박의 경우 어제 경기 후 라이브 방송에서 질문이 있었는데 그의 레드카드는 이 경기 출장 정지 징계가 적용됩니다. 딘박은 이천사 년생이라 다음 U 이십삼 대회에는 연령 초과로 뛸 수 없습니다. 이 년 뒤면 스물네 살이 되기 때문이죠. 따라서 U 이십삼에서 받은 이 경기 정지 징계는 성인 국가대표팀 경기로 이월됩니다. 이 부분은 참고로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명단에는 이름을 올리겠지만 경기에 나설 수는 없게 되는 식입니다.
또 다른 핵심 선수인 팜리득의 경우 어제 오전 에이에프씨가 징계를 발표했습니다. 에이에프씨 윤리 및 징계 규정 제사십칠 조에 따른 것입니다. 해당 행위로 인해 벌금과 몇 경기 출장 정지 징계를 받게 되었습니다. 구체적으로 에이에프씨는 팜리득에게 총 세 경기 출장 정지를 결정했습니다. 그중 일 경기는 이번 한국전에서 이미 소화한 것으로 간주되어 남은 이 경기가 다음 경기로 이월됩니다. 그 역시 이천삼 년생이라 딘박처럼 국가대표팀에 소집된다면 이 경기 동안 뛸 수 없습니다.
추가로 에이에프씨는 리득에게 천 달러의 벌금을 부과했습니다. 벌금 납부 기한은 징계 결정문이 통보된 날로부터 삼십 일 이내입니다. 중국전에서 너무 억울하고 화가 나서 했던 좋지 못한 행동 때문이었는데 다행히 중국 선수에게 심각한 결과가 초래되지는 않았습니다. 팔을 휘두르긴 했지만 중국 선수에게 닿지도 않았는데 상대가 엄살을 피우며 누워버린 상황이었죠. 주의할 점은 당시 심판이 취소된 골 상황에 대해서만 브이에이아르을 확인하고 리득의 상황은 다시 보지 않았음에도 이런 징계가 나왔다는 것입니다. 리득 선수에게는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하지만 이제 기뻐합시다. U 이십삼 베트남이 창저우의 기적 기록을 깼기 때문입니다. 어제 제가 몇 가지 기록 수치들을 전해드렸죠. 예를 들어 우리 대표팀은 이번 대회에서 최다 득점 이 위 팀입니다. 현재 일본이 열두 골로 일 위이고 베트남이 열 골입니다. 중국은 네 골뿐입니다.
중국이 일본을 상대로 일곱 골을 넣을 수는 없을 것이므로 우리가 이번 대회 최다 득점 이 위 팀이 되는 것은 확실합니다. 이것은 대단한 업적입니다. 축구 변방에서 온 나라가 아시아 무대에서 이런 성과를 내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두 번째 기쁜 소식은 딘박 선수가 이번 대회 득점왕이 될 가능성이 충분하다는 것입니다. 현재 딘박은 요르단과 레바논 선수와 함께 네 골로 공동선두입니다. 일본의 사토 선수가 추격할 수 있는데 사토는 세 골, 오제키 유토는 두 골을 기록 중입니다. 만약 오제키가 세 골을 더 넣거나 사토가 두 골을 더 넣으면 상황이 바뀌겠지만 보통 결승전에서는 골이 많이 나지 않습니다. 따라서 딘박이 공동 득점왕이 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어제 경기 삼십 분, 딘박의 영리한 왼쪽 측면 돌파 이후 꾸옥비엣의 결단력 있는 슈팅으로 아홉 번째 골이 터졌고 이후 딘박의 프리킥 골이 열 번째 골이 되었습니다. 유이십삼 베트남의 종전 최다 득점 기록은 창저우 대회의 여덟 골이었습니다. 올해 우리는 무려 열 골을 넣었습니다. 이 얼마나 기쁜 소식입니까? 물론 아직 부족한 점도 있겠지만 김 감독과 함께 훈련한 시간이 매우 짧았다는 점을 고려해야 합니다. 유월 말 칠월 초에 합류해서 동남아 대회를 치르고 지금까지 보여준 발전 속도는 제 관점에서 매우 훌륭합니다.
일본 팬들조차 베트남의 경기력에 경악하고 충격을 받았을 정도입니다. 일본 팬들의 반응 몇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팬, 베트남 축하합니다. 정말 힘든 경기였지만 끈기 있게 버텨내고 승리했네요. 두 번째 팬, 열 명으로 싸우면서 후반 추가 시간 막판에 동점골을 내주고 연장까지 갔을 때 한국이 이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베트남은 끝까지 수비해냈네요.
베트남 선수들이 개인 기술로 한국의 전방 압박을 여러 번 벗어나는 것을 보고 놀랐습니다. 레드카드가 없었다면 구십 분 안에 이겼을 것 같아요. 네 번째 팬, 베트남이 정말 열심히 싸웠습니다. 반대편 대진의 수준이 낮다는 의견도 있었지만 적어도 경기 내용면에서 베트남은 한국에 전혀 밀리지 않았습니다.
다섯 번째 팬은 승부차기에 대해 칭찬했습니다. 베트남이 승부차기를 너무 잘했습니다. 한국 골키퍼가 너무 일찍 방향을 잡는 바람에 계속 속았고 판단을 잘못했습니다. 이것이 일본 팬들의 의견입니다. 일본도 한국을 간신히 일 골 차로 이겼었죠. 그런데 베트남은 이 골이나 몰아쳤습니다.
이제 태국 언론의 반응을 보겠습니다. 베트남 축구에 관심이 많은 태국 언론은 이렇게 전했습니다. 금성 전사들이 골을 터뜨렸다. 유이십삼 베트남은 수적 열세 속에서도 끝까지 싸웠고 막판 동점골을 허용했지만 승부차기까지 버텼다. 그 전까지 금성전사들의 경기력은 더 안정적이었다. 시암 스포츠의 보도입니다. 그들은 승부차기에서 칠 대 육으로 승리하며 삼 위를 차지했다. 베트남의 이공이육 에이에프씨 유이십삼 아시안컵 캠페인은 순탄하게 끝났지만 백삼은 사 위에 머물렀다.
싱쿠버는 이것이 김 감독 체제하의 또 다른 성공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베트남은 백이십 분간 이 대 이 무승부 후 승부차기 칠 대 육으로 한국을 꺾고 삼 위를 차지했다. 이는 이천십팔 년 박항서 감독 시절 준우승 이후 아시아 무대에서 거둔 또 하나의 성공이다.
에이에프씨 공식 홈페이지도 제다에서의 극적인 엔딩이라며 베트남의 정신력을 극찬했습니다.
아침 소식은 여기까지 전해드립니다. 오늘 더 많은 소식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한 가지 사실만 기억합시다. 올해 유이십삼 베트남은 아시아에서 가장 강한 세계 팀 중 하나라는 사실입니다. 간단하지만 명확한 사실이죠. 중국이 일 위나 이 위가 될 수도 있겠지만 베트남이 아시아 삼 위라는 것은 변함이 없습니다. 즐겁지 않으십니까? 정말 자랑스러운 소식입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육 년 오월 이십사 일 아침 데일리 스포츠 채널의 뉴스였습니다. 다음 뉴스에서도 유이십삼 베트남 관련 소식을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김상식 감독과 선수단이 귀국할 예정입니다. 푹 쉬고 빨리 베트남 축구로 돌아와 이번 대회의 흥분을 이어가길 바랍니다. 이번 대회가 많은 유이십삼 선수들에게 마지막 동남아시안 게임 주기가 될 것이기에 잊지 못할 추억이 될 것입니다. 작별의 아쉬움도 크겠죠. 관련 소식들을 계속 업데이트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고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라며 항상 베트남 축구를 믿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내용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베트남 일 위 발열레이 제탕. 고급 원단으로 부드럽고 몸에 밀착되며 구겨짐이나 보풀, 변색이 없습니다. Dissolution 발열 기술로 외부보다 오에서 팔 도씨 높은 체온 유지, 외출부터 출근까지 다용도 활용. 수많은 케이오씨와 케이오엘들이 추천. 아래 링크나 장바구니를 클릭해 오늘만 드리는 특별 혜택을 누리세요. 감사합니다.
데일리 스포츠 채널의 다음 컨텐츠를 놓치지 않으려면 지금 바로 좋아요와 공유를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은 이번 대회 유이십삼 베트남의 동메달 획득이 김상식 감독 체제의 성공적인 시작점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아직은 더 지켜봐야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들려주세요.